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아름다운 치아를 책임지고 있는 강남 이플란트티비의 임의숙 원장입니다. 잇몸이 붓고 피가 난다면 치과에 가서 스케일링이나 적절한 잇몸 치료를 꼭 받으셔야 합니다. 그러나 만약에 당장 치과에 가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제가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응급처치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따라하시고 그 다음에 시간이 되실 때 꼭 치과에 방문하셔서 이어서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나오는 영상은 바스법으로 양치를 하는 방법입니다. 어, 바스법으로 양치를 하는 거는 일반적인 성인들이 치아와 잇몸을 꼼꼼하게 닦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치아의 표면과 앞, 뒤쪽, 그리고 혀 있는 부분까지 꼼꼼하게 닦아주셔야지 되고, 어, 잇몸 있는 부분 쪽이 빠지지 않도록 잇몸과 뿌리 쪽으로 내려가는 오목한 부분에 칫솔을 대고 살짝 진동을 주면서 그 안쪽 부분까지 솔이 사이사이 스며들어서 닦아낼 수 있게 해주는 방법입니다. 특히 평상시에 간과할 수 있는 아래 앞니의 안쪽 부분, 혀 밑에 있는 부분들의 경우에는 칫솔을 세워서 하나하나 닦듯이 닦아주시는 것이 좋고, 아래 어금니의 안쪽, 역시 혀 밑에 있는 부분의 경우에 대부분 양치질을 하면서 그냥 간단하게 닦고 넘어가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해당 부분을 먼저 닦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습니다. 또 위아래 양쪽 어금니, 가장 뒤에 있는 어금니의 뒷면, 이 부분은 한 치아의 한 면이기 때문에 역시 간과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해당 면만 따로 딱 닦아준다는 생각을 가지고 닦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잇몸이 좋지 않은 경우에는 칫솔을 미세모를 사용해서 양치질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치아와 잇몸 연조직, 치은 연조직 사이로 솔이 파고 들어가서 안쪽에 있는 치태와 잇몸을 자극해 줄 수 있기 때문에 미세모를, 탄력이 있는 미세모를 사용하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특정 잇몸 부분이 많이 붓거나 피가 나거나 하는 경우에는 해당 부위에 치실과 치간 칫솔을 꼭 사용해 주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대부분 잇몸이 급성으로 부은 경우에는 안쪽에 음식물이 침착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서 치실을 사용하면 음식물을 빼줄 수 있고, 치간 칫솔을 통해서 염증 부위의 염증 삼출물을 제거해 주는데 도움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의 과거 영상 중에 소금물 양치에 대한 영상이 있습니다. 그걸 참조해 보시면 좋을 텐데요. 소금물이 소독 효과가 있기 때문에 소금물로 가글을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워터픽 또는 아쿠아픽이라고 하는 구강 세정 기구가 있습니다. 이 기구는 스케일링처럼 물리적으로 제거를 해주는 건 아니지만 아주 강한 수압을 이용해서 물로 잇몸 안쪽까지 닦아줄 수 있기 때문에 칫솔로 닦지 못하는 부분의 청소를 스스로 할 수 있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잇몸이 좋지 않은 분들이나 임플란트 치료를 하신 분들, 그리고 교정 치료를 받는 분들에게 꼭 권하는 어, 치아 세정 기구입니다. 그런데 혹시나 잇몸이 아프거나 부었을 때 인사돌이나 이가탄을 드시고 오셨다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인사돌과 이가탄은 단순히 비타민과 같은 영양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실질적인 치료와 염증의 치료에는 크게 도움이 되지는 않습니다. 결국 당장 많이 아픈 곳에는 어느 정도 도움을 줄 수는 있겠지만 근본적인 치료가 되지 않고 알려드린 방법은 응급처치일 뿐입니다. 그래서 치료를 위해서는 가능하실 때 가급적이면 빨리 병원에 내원하셔서 전문가와 상담을 받으시고 치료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상 여러분의 건강하고 아름다운 치아를 책임지는 강남 이플란트티비의 임의숙 원장이었습니다.